안녕하세요 여러분, 훈입니다. 오늘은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외모 꿀팁 다섯 가지를 가져왔어요. 큰 돈 쓰지 않아도 특별한 준비 없어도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꿀팁이니까 영상 끝까지 꼭 봐주세요. 첫 번째, 자외선 차단제 꼭 바르기입니다. 이 말은 너무 많이 들어서 귀에 딱지가 앉았을 텐데 그만큼 중요한 거 아시죠? 피부과 의사들도 맨날 하는 얘기잖아요. 자외선 차단제만 잘 발라도 피부 나이 먹는 속도가 확 줄어든다고요. 여러분이 이십, 삼십 대라면 아직 피부 좋은 편이겠지만 지금부터 관리 안 하면 사십 대 이후에는 확 차이 나요. 그리고 귀찮다고 생각하는 분들 많을 텐데 요즘엔 쿠션형이나 스틱형 제품도 많아서 십 초면 발라요. 무조건 하루에 한 번은 꼭 발라주기. 오케이? 두 번째, 자기 전에는 꼭 세안하기. 퇴근 후 너무 피곤하거나 술자리 끝나면 얼굴 씻기 진짜 귀찮죠. 그래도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하는 게 있어요. 하루 종일 쌓인 먼지, 피지, 땀 때문에 피부가 엉망진창이 돼요. 아침에는 안 씻고 나가도 별 티 안 나는 경우가 많은데 안 씻고 자면 다음날 보면은 아침에 뾰루지 올라와 있고 얼굴 칙칙해져 있고 이런 게 바로 티난 경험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또 짜증나고 그거 돌린다고 또 돈 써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삼 분만 투자해서 피부 깨끗하게 씻고 자보세요. 진짜 피부 컨디션이 달라질 거예요. 자, 세 번째, 거울 자주 보기. 조금 의외죠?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해요. 거울 보는 건 그냥 자기의 뿜뿜하라는 게 아니라 자신의 모습을 자주 체크해서 관리하는 습관이에요. 여러분도 느껴봤을 거예요. 거울을 자주 보면 어디가 부족한지 빠르게 눈에 띄니까 관리도 빨라지고 외모의 자신감도 더 생겨나요. 헤어나 피부, 스타일링이 어색하지 않은지 수시로 확인하고 부족한 부분을 바로바로 채워주기만 해도 남들과의 격차가 크게 크게 벌어지겠죠. 이제부터 화장실, 내 방, 사무실 책상에 작은 거울 하나씩 놓고 수시로 내 모습을 체크해보세요. 진짜 달라져요. 자, 네 번째입니다. 립밤 꼭 바르기입니다. 솔직히 입술 관리 소홀히 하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근데 입술이 건조해서 각질 올라오면은 진짜 보기 싫잖아요. 누구 만나서 얘기할 때 자꾸 신경도 쓰이고요. 특히 가을, 겨울처럼 건조한 계절에는 립밤이 거의 필수템인데 지금처럼 이제 봄철에도 입술에 컬러를 주고 생기를 주는 게 되게 중요하니까 컬러 립밤 정도는 하나 정도 구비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알겠죠? 마지막 다섯 번째, 눈썹 정리하기. 여러분, 진짜 눈썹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죠? 잘생김과 예쁨을 떠나서 깔끔한 인상에 눈썹이 절반 이상 차지한다고 생각해요. 전문가들이 왜 그렇게 강조하겠어요? 눈썹만 잘 정리해도 첫인상이 달라진다고요. 미용실이나 샵에서 전문적으로 정리하는 것도 좋지만 바쁜 여러분에게 추천하는 거는 집에서 셀프로 정리하기예요. 유튜브에 눈썹 다듬기 꿀팁 영상 많거든요. 보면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간단히 정리해보세요. 첫 만남, 미팅, 소개팅, 어딜 가든 인상이 확 좋아질 겁니다. 이 다섯 가지 꿀팁 진짜 쉽고 간단하지만 꾸준히만 하면 여러분의 외모와 자신감이 확 올라갈 거예요. 오늘부터 하나씩이라도 바로 실천해보는 거 어때요? 분명히 주변에서 알아볼 만큼 달라질 거라 확신합니다. 이 밖에도 되게 중요한 꿀팁 같은 거 더 많이 들고 올 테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